안녕하세요, 내TV 우리ZIP사, 네가 사는 그 집, 여러분들을 안내해드릴 집사입니다. 행복주택은 부담 없는 집? 맞아요. 그것도 대중교통이 편리하고 직주 근접이 가능한 부지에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다! 직주 근접이 뭐예요? 출퇴근 시간 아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왜 저렴한 거죠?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와 같은 젊은 계정의 주거불안 해소를 위해서 국가 재정과 주택도시기금을 지원받았기 때문이죠. 젊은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나요? 젊은 계층의 공급 비율이 80%라면 취약계층과 노인계층에게도 각각 10%가 공급됩니다. 구분하자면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 그리고 산업단지에서 근무하는 산단근로자, 중소기업 근로자, 예비 창업인까지. 전 서울로 직장을 다니고 있는 경기도 시민인데 행복주택은 어느 지역으로 해야 하죠? 자, 그럼 입주 자격 중 거주지 조건에 대해 알아보고 갈게요. 첫 번째 조건은 내가 다니는 직장이나 대학이 행복주택 사업지구에 해당 지역인가입니다. 대학생의 경우 거주지 또는 대학 소재지, 청년과 신혼부부의 경우 거주지 또는 소득 근거지가 행복주택 사업지구인 사람들이 베스트, 베스트! 좋아요, 구독, 꾹! 예를 들어 서울에 있는 직장에 다니고 있는 직장인이라면 서울 시민이든 하남 시민이든 서울 전 지역의 행복주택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죠. 여기서 포인트는 직장이 서울에 있다는 것, 서울에 있다는 것. 그런데 여기서 주택 건설 지역 또는 연접 지역이라는 조건이 있어요. 그 의미는 아까 설명한 해당 지역에 맞닿아 있는 지역으로 직장을 다니고 있는 사람도 신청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서울과 하남은 맞닿아 있으므로 하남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는 사람도 서울시의 행복주택을 신청할 수 있다는 겁니다. 종합하면 행복주택 신청의 지역 기준은 나의 거주지, 내가 다니고 있는 직장이나 학교의 소재지와 인접한 지역이라는 겁니다. 소득 기준이 있던데? 행복주택은 전년도 도시근로자 가구원수별 월평균 소득을 기준으로 정해지기 때문에 개별 신청자별로 적용되는 기준도 달리 적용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지구별 입주자 모집 공고문 등을 정확히 확인하고 신청할 것. 좋아요, 구독, 꾹! 입주하면 얼마나 거주할 수 있나요? 대학생 및 청년은 최대 6년, 신혼부부는 최대 10년, 노인계층 및 취약계층은 최대 20년까지. 와우! 와우! 우와! 접수는 어디서 하면 돼요? 한국토지주택공사 홈페이지 또는 모바일 앱 한국토지주택공사 청약센터에서 신청이 가능합니다. 해당 지역 또는 주택건설 지역, 연접 지역에 살고 있는 행복주택 지망생들은 마이홈 포털에서 자격조건 자가진단부터 시작하세요. 좋아요, 구독, 꾹!
다음 편에서는 LH 매입임대주택 풀어드림! 풀어드림!